자, 일단은 흑이 진출하려는 노력을 한번 좀 해볼 필요는 있는데, 자, 이 자리를 한번 좀 나가보려고 노력은 할 수가 있겠죠. 자, 백이 이제 단수 쳐주는 걸 어떻게 좀 내심 기대하는 그런 수이죠. 이렇게 이어가지고 막혀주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버리면은 이 두 점은 이제 따내봤자 다시 되따낼 수 있는 권리를 갖춰가면서, 자, 이것은 이제 뭔가 좀 백이 미꾸라지를 잡다가 놓치는 그런 격이 돼버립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뭐 뒤늦게 장문을 쳐도 단수 한번 쳐주고 뭐 따내놓고 나서 여길 또 뚫어뻥을 하면은 뭔가 백의 모양이 뻥뻥뻥뻥 김밥 옆구리 터지듯이 터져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역시 단수를 치는 습관은 아무 때나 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맥을 짚어서 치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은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아가면은 바로 제한점이 생기게 됩니다. 자, 뭐 지금 이쪽을 끊는다고 해서 백에게 지금 타격을 가할 만한 그런 자리는 없기 때문에 괜히 중앙에 수를 많이 투자했다가 뭐 이런 데 한번 뭐 늘거나 하면은 오히려 이 흑대마를 좀 더 확인시켜주면서 확실하게 잡혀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